네, 안녕하세요. 에, 다시 에, 방송을 켰습니다. 그 까닭은요, 으뜸 영상을 엿보기 위해서 방송을 킨 것입니다. 이번 으뜸 영상은요, 정치 일학이라는 채널에서 담고 있는 영상이에요. 음, 그, 어, 국회 법사위에서 어, 일어나고 있는 그 일들을 담았어요. 두 꼭지를 담았네요. 에, 박은정 그 의원의 이야기와 그 다음에는 김용민 의원의 이야기를 담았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안고 있는 십이삼 내란 사태 그리고 일일구 폭동 사태에 담겨 있는 그 심각성을 그대로 읽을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함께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이제 바로 함께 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네, 국민의힘 좀 조용히 해주세요. 국민의힘의 내란 정당이라는 어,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국민의힘 전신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까지 구속된 대통령인데요. 지금 전부 다 내란 그 관련이 있어요. 전두환, 노태우, 내란, 군사반란으로 구속 재판받았죠. 박근혜 대통령, 내란, 조현천 계엄문건, 박근혜 대통령이죠. 내란을 획책했습니다. 급기야 윤석열 대통령 내란과 군사반란으로 구속됐습니다. 국민의힘이 왜 내란 정당인지 제가 오관왕입니다. 오관왕. 국민의힘 구속 대통령. 오관왕 중에 네 명이 내란과 관련이 있습니다. 왜 내란 정당인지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전에 제가 국민의, <clears throat> 국민의힘 그 의원님들 관계자들 왜 이 어제 서부지법 폭동에 대해서 어, 그 도움을 주고 왜 부추겼는지를 말씀을 드렸더니 막 항의를 하셔가지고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조배숙 의원님 올려주세요. 피피티. 건사랑 네이버 카페입니다. 김건희 팬카페라고 하죠. 저항권 말씀하셨더니 지금 저렇게 답을 했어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국민 저항권 발동해야죠. 그랬더니 저렇게 오일팔, 사일구 별거냐. 뭐 지금 폭동 일으킬 처럼 저렇게 답변하고 있어요. 지금 지지자들이. 국민의힘 의원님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슨 저항권입니까? 적법한 체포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적법하게 탄핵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무슨 국민을 국민 저항권을 운운하십니까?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석동현 변호사 어제 이 서부지법 폭동 전에 벌금 내준다고 했습니다. 벌금. 이 폭동, 폭도들한테요. 벌금을 내준다는 건 뭡니까? 부추기는 거 아닙니까? 이 폭동을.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이에요. 이런 게 전부 다 내란을 부추기고 폭동을 부추기는 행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법원행정처장님, 대법관 회의에서 법원 폭동에 대해서 이 법치주의를 무시하고 나, 법치주의를 무시하면 나라 존립이 불가능해진다 이렇게 발표를 하셨더라고요.
예.
맞습니까?
예, 그런 취지로 어,
소위를 이 발표하신 내용을 간단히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결의문에 담긴 그대로입니다만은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희들이 대부분의 법관들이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저희들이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보다 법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은 걸 잘 아실 겁니다.
네.
어, 그런 것이 불법적으로 파손되는 이런 광경을 보면서 분노하지 않을 그런 법관, 또 법원 직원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들은 법치주의에 대한 중대한 침해 사태라고 보고 그와 같은 취지에서 긴급히 대법관 회의를 열어서 결의문에 담긴 바와 같이 대법관님들의 의견을 밝힌 것 같습니다.
네, 사법부의 가장 최고 권위자 대법관들께서 회의를 하셔서 나라 존립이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윤석열 때문에 나라가 무너지고 있어요. 망하고 있다고요. 지금 이 법원 폭동이 정말 저는 시작이 아닐까 너무 걱정스럽거든요. 탄핵 재판과 수사 재판 과정에서 이 폭동이 용인되고 폭동이 부추기는 지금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관계자들의 이 법원을 무시하고 법원을 경시하고 법원에서 발부한 영장 다섯 차례에 걸쳐서 수사권과 관할과 이 영장의 적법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판단해 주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법사위에서 이 영장 불법이라고 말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시그널이 돼가지고 폭동을 일으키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그 폭동이 보면은 법원행정처장님 서부 법원의 내부 구조를 잘 아는 것 같았습니다.
예.
폭도들이요. 왜냐하면은 씨씨티비를 정확하게 가져가, 그 가서 파괴를 하고요. 전산실에 들어가서 전산 기계 기구들을 파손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판사들이 칠 층에 있다는 것도 알고 가서 침입을 했습니다. 이런 것으로 봐서는 서부법원 판사들이나 중앙지법의 이 영장과 관련된 판사 등등에 대해서 보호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법원 차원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영장 관련되었던 판사님들에 대한 보호 조치가 현재 시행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저희들도 말씀하신 바와 같은 그런 합리적인 이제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수사 과정을 통해서 낱낱이 어, 철저하게 조사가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보여주시죠.
예, 외신 기자가 한 말입니다. 외신 기자가 뭐라고 하냐면 친윤 깡패들의 역겨운 폭력이라고 규정했고 그 원인에 대해서는 선동했기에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한겨레에 보도됐던 얘기예요. 외국에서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사태를. 다음 보여주시죠. 화면 한번 볼까요? 머리에 뭐 쓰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네, 하얀색.
흥분하기 시작한 건 윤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 소식이 전해진 새벽.
이 하얀 모자 쓰신 거 보십시오.
깜깜한 곳까지 올라가는 사람들, 판사들의 개인 집무실이 있는 칠 층까지 들이닥치는 장면을 제이티비씨가 단독으로 포착했습니다.
네, 후레쉬 비치는 모습들.
서버와 연결돼 있는 랜선 수십 개는 모두 뽑혔습니다.
자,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이제.
나와봐, 점거해. 점거해.
자, 방금 보여드린 화면들을 종합해 볼까요? 오늘 오전에 그 법원 행정처장님도 어, 준비하고 들어온 것 같다, 알고 들어온 것 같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보여지는 장면들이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아, 하얀색 모자를 쓰고 있던 분들 누굽니까? 누군지 아직 뭐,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누구인지 추정은 되죠. 이 국회에까지 와서 출범식을 했던 백골단, 그 백골단처럼 보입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눈엔 백골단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칠 층까지 올라가서 정확하게 영장 발부 판사를 찾으러 다녔고 그 다음에 후레쉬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게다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거 보시죠. 나와봐, 점거해, 점거해. 저게 무슨 말을 의미하는지 저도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것은 의도적으로 들어왔고 체계를 갖추고 들어왔고 목적을 가지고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 정황들이에요. 단순히 그날 갑자기 그분들이 흥분해서 들어간 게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법무부 차관, 여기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예, 의원님 말씀 공감하고 어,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치주의 훼손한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어, 기원하면서 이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발적 범행이 아니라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범행일 수 있다라는 정황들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 관점을 철저하게 수사해야 됩니다. 답변하시죠.
어, 네, 철저한 수사를 할 예정입니다.
폭동 선동을 한 사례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진짜 나열하기 힘들죠. 이 앞에 계신 다른 의원님들도 계시고 이렇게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가만둬야 됩니까? 내란을, 새로운 내란을 지금 조장하고 있어요. 다음 보여주시죠. 저항권 계속 얘기하더니 이게 실제 이렇습니다. 윤상현 의원님, 오동운 죽일 놈의 제스처장 차량 막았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지자들은 이제 저항권을 행사할 거라 합니다. 이 얘기가 왜 나옵니까 갑자기? 국민의힘에서 계속 저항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마치 폭동이 정당화되는 것처럼 이렇게 이끌고 왔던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이 여기에 대해서 폭동이라고 규정 못하고 제대로 비판 못하는 것이 공동 책임을 져야 될 우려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 철저하게 수사하십시오.
네, 헌법상 의사표현의 자유는 있습니다만 그에 따른 한계도 엄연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서부지검 사건을 수사하는 과정에 그 배경이나 경위 등을 확인하다 보면 이 헌법상 보호되는 의사표현의 자유의 영역과 그렇지 않은 어, 영역에 대한 기준이 나름대로 규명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Team of the year. These things are like landmarks.
네, 이렇게 해서요. 조금 긴 듯 하지만은 아주 중요한 것들을 지적하고 있어요. 정말 이걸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돼요. 내란이 또 다른 내란이 번질지도 모른다는 그러한 그 불안감을 우리는 갖게 된단 말이죠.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러한 것을 부추기는 자들이 누구예요? 부추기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혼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법 질서를 바로 잡는 차원에서 정말 철저하게 그 배후까지도 몽땅 잡아들이는 그러한 예, 결단을 보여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특별한 곳은 없네요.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 영상을 엿보시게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렇게 좋아요와 아, 구독을 눌러주시는 일은 관심을 보이는 일이고, 관심을 보이는 것은 힘을 솟게 만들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담아주신 우리 정치 일학님께도 깊은 고마움을 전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네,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으뜸영상 엿보기 천백오십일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예, 방송을